야야야야 어, 어 너희들 그 얘기 들었어? 뭐? 음. 그 무서운 비디오 린 있잖아 어 뭔데? 그거 비디오 본 사람 다 죽는다 그거 맞지? 그래, 그래. 알지 아이 바보들아 사람이 어떻게 그렇게 쉽게 죽냐 아이씨, 줘봐 맞나? 내가 입 대고 먹은 분들이래 <laughs> 사람 그렇게 쉽게 안 죽는다며 내가 입 대고 먹었다고 죽어? <laughs> 너씨 기분 나빠 진짜 야 상준이가 입 대고 그 그냥 먹으면 어떻게해 아, <laughs> 나처럼 빨대 끼고 먹어야지. 야, 야, 야 아. 기분 나빠 그렇게 먹 거면 먹지 말야 기분 나쁘잖아. 뭐 빨대 꼬자 뭐 먹지 마. 아. 뭐 야, 이상주 너 삐졌냐? 아이씨. 야, 그래도 너좀 어두운 데서 보니까 귀엽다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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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분 나빠? 내가 먹던 물이 뭐 독궁물이야? <laughs> <laughs> 아, 진짜 니네 진짜 너무 기분 나쁘다 진짜. 어, 나 비디오 튼적 없는데? 이거, 이거 무슨 소리지? 나 혼자 있는데? 아, 재밌다너 기분 나쁘게 다시 들어가! 너왜 나와, 다시! 어, 네가 채널 돌려! 너나 기분 많이 나빠! 네가들 <laughs> 돌리기